여러분, 에너지라고 들어보셨나요? 에너지. 에너지라고 하면 조금 사이비 같은 느낌도 드는데 힘, 파워 이런 거겠죠. 에너지가 저는 사람의 마음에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 파동이 아주 느리게 가는 사람이 있고요. 그리고 미친 듯이 움직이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런데 저는 이 파동이 굉장히 느렸던 것 같아요. 어렸을 때부터. 느렸는데 점차 느려지면서 거의 미세하게 일직선이면서 아주 미세한 떨림이 있을 때 저는 그게 바로 노화라고 생각합니다. 그것이 생존, 삶, 활력에 가까운 것이 아니라 죽음, 노화, 또 희망을 잃어버린 무언가와 닮아 있어요. 이 파장이 굉장히 빠르고 강렬한 사람들이 있는데요. 바로 어린 아이들입니다. 어린 아이들은 5세, 6세, 7세 이렇게 아이들을 제가 많이 만나고 있는데요. 선생님으로 많이 만나다 보면은 이상해요. 저는 일주일에 한 50명 정도 아이들을 만나거든요. 어른은 잘 안 만나요. 어른은 5명도 채 안 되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아이들은 매주 50명씩 만납니다. 아이들이랑 말하고, 아이들이랑 얘기하고, 아이들이랑 놀고 시간을 함께 보내요. 그러다 보니까 아이에 대한 특성을 볼 수 있고요. 나에 대한 특성도 알 수 있습니다. 어른들이랑 다른 점은 아이들은 이 에너지 파장이 굉장히 강해요. 요런 것들이 침체가 돼 있으면은 우울증, 또 굉장히 무기력함 요렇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요런 것들을 정상적인 회복 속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파장을 높일 필요가 있어요. 내 파장을 높이려면 내가 만나는 주위 사람, 환경, 일, 가능하면 책, 강연을 보면서 생각까지 바꿔야 돼요. 그러면 내 안에 있는 요 파장이 조금씩 주위 사람에 맞춰서 변화가 될 겁니다. 내 파장이 너무 낮다면 상대적으로 좀 높은 파장이 있는 물이랑 어울려서 이 밸런스를 맞추는 게 좋아요. 그러면 조금 더 활력이 넘치고 우울감에서 행복감, 무력감에서 활동적으로 변하게 됩니다. 아무리 안 변하려고 노력을 해도 무조건 변합니다. 그 이유는 유한하기 때문이에요. 인간의 몸도 인간의 마음도. 그거를 너무 억누르고 있어서 내가 감정과 욕구와 생각을 억누르고 꾹꾹 누르면 더 이상 이 파장이 올라오지 않아요. 아침이 되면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아침에 기분이 우울할 수 있어요. 금요일 날에 퇴근하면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칼퇴를 했는데 불금인데 안 좋아요. 어느 날은 좋지도 않습니다. 회사를 다녀도. 그때 뭔가 위험한 거죠. 위기 신호를 감지해야 됩니다. 아, 뭔가 잘못되었구나. 회복이 되지 않는 거예요. 회복 탄력성이 사라진 상태예요. 이게요, 한두 달이 가는 게 아니라 몇 년씩 가기도 합니다. 시기가. 그것들은 사실 몇 년에 쌓아서 걸친 걸 수도 있지만 자기 인생이 그렇게 걸쳐서 살아온 거예요. 제가 에너지 파장이 가장 낮았을 때는 제가 직업이 요가 선생님으로 했던 것 같아요. 요게 거의 잔잔한 한강 느낌이에요. 호수 속에서 아주 미세한 흐름만 있는데 느껴지지 않는 정도의 호수. 고요하게. 그럴 때는 어떻게 보면은 인간적이지 않는 상태예요. 명상, 요가, 또 마음의 상태를 비어있게 만들고, 그거는 조금 부자연스럽거든요. 자연스럽지 못해요. 마시고 내쉬고 흐름이 멈춰 있거든요. 몸은 움직이고 있지만 너무 고요한 것도 저는 위험하다고 봅니다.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고 그 파장의 범위가 너무 높아서도 안 되겠지만 너무 낮추거나 너무 올라있거나 계속 불안하거나 요 밸런스를 맞춰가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내가 너무 각성이 되고 잠도 그렇고 여러 가지 불안이나 이런 에너지 파동이 미쳐서 날뛸 때가 있어요. 어른이지만. 그럴 때는 요가 같은 걸로 이렇게 쭉 눌러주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에너지를 눌러줘야 돼. 꾹. 너무 업돼 있으니까. 그거라도 안 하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.
반대로 아침에 우리가 졸리면 어떻게 하죠? 커피를 한 잔 마시죠. 각성시키는 거죠. 계속 각성시키고. 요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계속 각성시키거나 아니면 또 반대로 꾹 누르려면 또 술을 마시죠. 술을 마셔가지고 그 감정이 더 증폭되기도 하고. 그래서 상황에 맞게끔 어떤 것들이 나한테 도움이 되는지 판단을 하고 사는 게 좋고요. 그런 것들이 운동, 독서, 또 자기 성찰 글쓰기, 명상 요렇게 나아가면 건강하다고 보는데, 커피라든지 알코올, 중독적인 형태에서 계속 반복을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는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첫째는 내 상태가 지금 에너지 파장이 어떤 상태인지를 알아차리는 게 중요해요. 이게 정말 최고의 극한까지 가면 잠을 1초도 못 잘 때가 있는 거예요. 1초도 잠이 안 올 때가 있고. 이게 너무너무 다운이 되면요, 잠으로 계속 회피하고 싶어져요. 낮잠, 늦잠, 누워있고 움직이지 않고 활력이 없으니까, 기력이 없으니까, 마음이 죽어있으니까. 그러면은 사실 몸은 살아있어도 마음은 계속 그 인간의 삶이 아닌 거죠. 돌멩이 같이 그냥 이렇게 둥 있는 거죠. 다행인 점은 여러분이 태어날 때 그렇게 태어나지 않은 것처럼 그 상황이, 상태가 지속되지 않을 거예요. 지속에는 끝이 있습니다. 그게 조금 길거나 내가 길다고 인식하는 것일 뿐 무조건 끝은 있습니다. 그래서 희망적으로 좀 생각을 하시고 내 상태를 돌아보고 나한테 필요한 것을 하나씩 흡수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에너지 파장을 느낄 수 있습니다, 여러분은. 나보다 강렬한 상대를 만나거나 나보다 조금 침착한 사람 만났을 때 상대적으로 내가 체크해 볼 수 있어요. 혼자서 가만히 느껴보기에는 조금 어렵거든요. 그래서 친구들을 만나면은 특히 그런 것을 잘 느껴질 거예요. 내 상태가 어떤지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그게 바로 나인지. 내가 흉내내거나 억지로 업되거나 다운시키는 게 아니라 이게 나의 주파수인지, 이게 내 심장 박동수인지, 이게 내 혈압인지, 이게 나의 고유한 주파수인지.
그거를 맞추면은 정확한 거고요. 그게 틀리면은 어긋날 겁니다. 꾹 누르면 터질 거고요. 가져다가 억지로 쓰면은 소진됩니다. 내 안에 에너지만큼 에너지를 쓰고 보호하고 보존하고 나의 주파수만큼 일치시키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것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사람을 만나고 일을 하고 나의 컨디션을 항상 체크해서 자기 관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